할렐루야. 네, 오늘 아름다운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주신 우리들의 찬양단, 이제 드림 중창단으로 이름이 변경되었는데요. 이제 우리들의 교회 드림 중창단의 아름답고 놀라운 활약 함께 기대해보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 시간 말씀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함께 사랑과 축복의 인사를 나누며 말씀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환영합니다. 함께 인사하며 나갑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환영합니다. 네, 지난 수요일부터 사순절 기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사순절 기간은 주님의 십자가 사건을 묵상하면서 그 고난에 동참하는, 우리가 그 고난에 함께 동참하며 주님의 고난을 바라보는 절기이죠. 그리고 지난 수요일 제2수요일부터 시작된 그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의 삶이 조금 더 주님의 삶을 묵상하며 주님과 함께 가까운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소망하는 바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여러 이름을 마주하면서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름도 있고요. 내가 마주하고 있는 사람들의 이름도 있죠. 그 이름을 우리는 많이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름이라고 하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을 하죠. 왜냐하면 그 이름이 자신을 나타내는 정체성의 한 부분이면서 다른 사람을 이제 마주하게 될 때 가장 처음 마주하게 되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에 우리는 이런저런 대답을 할 수가 있어요. 나는 어디에서 뭘 하고 있는 사람이고, 뭐 하는 사람이고, 난 여기서 일하는 사람이고, 내 가족은 누가 있는데요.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정작 중요하게 자신의 이름을 알려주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사람들은 물어볼 겁니다. 그래서 당신을 뭐라고 불러야 되죠? 라고요. 당신이 멋지고 훌륭한 사람이라는 건 알겠어요. 당신이 정말로 훌륭한 사람이라고 정말로 일 잘하는 사람인 건 알겠는데 당신을 내가 뭐라고 불러야 합니까? 라고 물어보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때 그 이름을 알려주고 그 이름을 내가 상대방에게 이야기하게 되었을 때 나는 이제 그 사람에서 한 사람의 그 사람에게 있어서 한 사람의 단독적인 개체로서 존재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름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이 나에게 가지고 있는 기대감을 또한 함께 가지고 있어요. 내가 이름을 가지고 있고 내 아들이 이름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사물에 대해서 이름을 붙여줄 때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몇 가지의 소망을 담아서 이름을 붙이기도 한다는 겁니다. 너는 커서 이러이러한 사람이 되어라 라는 생각을 가지고서요.
하다못해서 이제 예전에는 이제 뭐 요즘은 아니겠지만 예전에는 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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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만 계속 낳다가 여섯 번째까지 딸이면 일곱 번째까지 딸이 되면 안 된다. 그래서 너는 딸 고만이라고 해가지고 넌 이제 딸고만 이름을 짓고 나서 일곱 번째는 아들을 기대하는 그런 이름을, 특이한 이름을 가지고 있는 어르신들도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는 이름이라고 하는 것, 한 사람의 생명이라고 하는 것을 바라보면서 거기에 대해서 이름을 붙이고 그 생명의 독특성을 부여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내가 그 사람에게 다가갈 수 있고 그 존재를 알 수 있는 것, 그것은 바로 내가 그 사람을 한 이름으로 부르게 될 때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성경 본문을 살펴보면 우리는 특별한 이름을 하나 발견하게 되죠. 그 이름은 우리가 매우 잘 알고 있는 이름입니다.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죠. 오늘 본문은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기록하고 있는 한 장면입니다. 요셉이 꿈에서 천사를 만나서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돼서 아들을 낳을 것과 그리고 그 아들의 이름을 이렇게 지어라 라고 하는 예언을 받는 모습이죠. 천사는 그 요셉에게 그 아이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고, 예수라 하라, 이렇게 이름을 붙여라 라고 지시를 합니다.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장면이죠. 해마다 성탄절이 되면 마주하는 장면일 수도 있고요. 어쩌면 신약 성경을 통독할 때 마태복음 제일 첫 번째 페이지에 등장하는 내용이기에 통독을 한 번 하다가 포기하고 또 두 번째 하다가 포기하고 세 번째 하다가 포기하고 매번 포기할 때라도 첫 번째 장은 항상 읽기 때문에 우리는 이 장면에 대해서 매우 익숙할 겁니다. 매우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라고 하는 그 이야기가 어린 시절부터 익숙한 말씀이고 우리는 이러한 익숙함에 너무나도 젖어있던 나머지 오늘 말씀 가운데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하는 그 의미가 나에게 어떻게 다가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놓치고 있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분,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그분의 이름에 대해서 살펴보며 그 주님의 이름에 담긴 의미를 몇 가지만 한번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가지고 있는 것의 영적인 의미는 무엇이 있을까요? 예수라고 하는 이름은 당시에 매우 평범하게 사용된 이름입니다. 김철수, 영희, 또리, 민수, 흔한 이름이죠. 그런 것처럼 예수라고 하는 이름도 매우 흔한 이름이었습니다. 성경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매우 성경적인 이름입니다. 여호와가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는 이름이 바로 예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어로는 여호수아라고도 이야기를 하고 예수아라고도 이야기를 하죠. 구약 성경에 나오는 여호수아라고 하는 그 이름을 헬라어 번역판으로 이제 바라보게 되면은 그 성경은 예수라고 하는 성경이 된다라는 이야기와 또 같습니다. 여호수아, 예수아라고 하는 그 음역을 헬라어 음역으로 번역하면 예수가 된다라는 것이죠. 히브리어를요. 그리고 이 예수라고 하는 이름에 대해서 오늘 본문 21절에서 천사는 다음과 같이 기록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라고요.
우리에게는 매우 익숙하게 들릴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아마도 처음 믿음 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첫 번째로 이 말씀을 듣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조금 어색하게 들릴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이 장면을 생각을 해봤을 때 하나님께서 메시아로서 이 땅 위에 한 사람을 보내신다, 이 땅 위에 오실 자신의 분신과도 같은 아들을 보내신다라고 할 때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고통과 수많은 질병들이 존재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들로부터 사람들을 해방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로 한 사람을 보내셨다라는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감이 잘 안 오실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유대인들은요, 나름대로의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로마의 압제와 이제 여러 가지 전쟁과 피폐해진 삶의 과정 가운데에서 자신들의 삶을 구원해줄 메시아를 찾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메시아를 바라보면서 자신들의 죄를 구원해줄, 하나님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만들어줄 메시아를 구한다기보다는 자신들의 삶의 환경을 조금 더 개선시켜줄 수 있는 메시아를 찾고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처해 있는 가난, 질병, 고통, 전쟁, 다툼, 서로를 상처 입히는 수많은 일들 가운데 그 주변에 나타나는 수많은 일들 가운데 그 문제를 해결해줄 메시아를 찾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들이 처한 상황에서 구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을 찾고자 합니다. 만일 이 자리에서 우리가 어려운 상황 가운데 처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문제를 해결해줄 사람을 찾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만약에 이 자리에서 있는 우리가 문제에 처했을 때 과연 나는 누구를 향해서 그 문제를 해결을 받고자 할까요? 여러 사람을 찾을 수가 있겠죠. 법적인 문제가 해결이 돼야 한다. 법적인 문제가 나에게 좀 해결이 필요하다라고 한다면 변호사를 찾을 수 있고, 아니면 경찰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아니면 내가 뭐 교육적인 문제가 좀 이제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면, 내 아이들에 대해서 교육적인 문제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이 되면은 심리 상담사를 찾아가거나 아니면 교육 상담사를 찾아갈 수도 있겠죠. 우리는 이처럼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존재를 찾아가기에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존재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천사가 내려와서 요셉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너희를 위해서 메시아를 보내주겠다 라고 이야기를 하며, 그런데 그 메시아가 너희를 너희의 죄에서 구원해 줄 사람이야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가 탄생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현존하는 수많은 문제들 가운데 생각지도 못한 일을 하기 위해서 찾아오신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찾아오셨다라고 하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앞에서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로 메시아가 오셨다라는 이야기예요. 고대 신화나 전설에 등장하는 수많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한 가지 공통적인 특징을 발견할 수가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떠한 이야기냐면은 이제 고대 신화나 전설에 등장하는 영웅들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그들의 탄생과 예언은 매우 비현실적이죠. 그리고 또한 그 가운데 그들이 가지고 있는 신화적 스토리를 바라보게 되면 그들은 사람들이 처해 있는 수많은 위기를, 수많은 어려움들을 다 해결을 해줄 수 있는 그러한 영웅으로 묘사가 됩니다.
마치 슈퍼맨과 같은 히어로라는 것이죠. 자기가 힘이 어려울 때 도와줘요 슈퍼맨 하면은 나타나서 무너지는 빌딩을 막아주고 그리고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주는 그러한 슈퍼맨의 모습을 우리는 외칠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영웅적인 모습에서 말이죠. 아마 이 당시에 있는 사람들도 똑같이 그러한 슈퍼맨과 같은 존재를 바랬을지도 몰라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자기 백성을 로마의 지배에서 벗어나게 해줄 자, 자신의 백성이 어려운 삶에서 벗어나게 해줄 자에 대한 말씀을 더욱 사람들의 마음을 더욱 울렸겠죠. 하지만 그런 사람으로 주님께서 오시지 않는 것을 성경은 오늘 본문 가운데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기 백성이 어려운 삶을 벗어나게 해줄 자가 아니라 그들의 죄에서 그들을 구원할 자라는 거예요. 로마의 지배에서 벗어나게 해줄 자가 아니라 그들의 죄에서 그들을 벗어나게 해줄 자라는 겁니다. 난세에서 우리가 기대하는 영웅이나 세상적인 히어로가 아니라 그가 자기의 백성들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셨다라는 것이죠. 어째서 인류의 구원을 위해 오실 메시아가 빈곤이나 질병, 전쟁이나 재앙에서 저희 백성을 구원할 자가 아니라 저희 죄에서 저희 백성을 구원할 자로 오신 걸까요? 그것은 인류가 경험하고 있는 고통과 질병의 문제의 뿌리가 바로 인간의 죄에서부터 근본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고통당하고 있는 이유는 인간의 범죄로 인해서, 인간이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부터 인해서 이어지고 있는 생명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단절되었기 때문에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마음대로 살고자 하는 그 삶, 참으로 자유롭고 자유분방하면서 멋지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자신을 떠나 자기 자신들만을 위해서 살아가고자 하는 삶이 지향하는 것은 어디일까요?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고자 하는 삶이 지향하고자 하는 삶의 모습은 자기 자신의 만족과 인류의 발전입니다. 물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똑같이 우리의 인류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지만 그들과 다른 점은 그들은 자신들의 평화를 찾기 위해서 또 다른 평화를 짓밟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인간의 이기적인 삶은 때로는 자신의 평화를 위해서, 자신들의 삶의 안녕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평화를 짓밟고 다른 사람들의 삶을 수탈하는 것을 용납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속한 지역이, 내가 속한 가정이, 내가 속한 국가가, 내가 속한 곳이 이익을 얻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의 자유와 다른 사람들의 <clears throat> 평화를 짓밟아도 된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중요한 건 나니까요.
내가 중요하지, 내가 먼저 살고 봐야지 라고 하는 마음에 세상 가운데서는 여러 전쟁이 발생하게 되고, 그리고 이웃 간에는 다툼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상처 입히는 말을 하게 되며 내가 상처 입었기 때문에 나는 억울하게 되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상처 입는 거는 크게 상관을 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어요. 근데 나한테 상처받는 사람, 내가 속한 곳과 내가 속한 공동체에 뭔가 피해를 끼치는 일이 발생을 했다 할 때 우리는 평소보다 더욱 크게 분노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살아가는 삶은 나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이에요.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는 삶은 그렇기 때문에 죄를 짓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삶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 사는 삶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이 중심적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드신 아름다운 자연의 섭리보다 사람을 더욱 중요하게 생각하여 창조의 아름다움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자연을 파괴하고 순리를 영리로 사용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떠나 사람이 살아간다라고 할 때 우리는 그 안에서 끊임없이 상처를 입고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점이죠. 주님은 지엽적인 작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문제의 근원이 되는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땅 위에 오셨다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 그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 위에 오셨고 그 이름을 믿는 자는 구원을 얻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말씀을 이루어 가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우리 주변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한다고 하는 것, 그것은요, 잠시 잠깐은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지는 모르나 근본적으로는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잠시 잠깐 쏟아지는 소나기는 피할 수 있을지 모르나 다시금 쏟아지는 장맛비는 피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과거 인류의 역사 가운데 수많은 혁명가들이 존재했습니다. 사회운동을 펼친 지도자들도 존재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위대하다 말하고 그 업적을 칭송하기도 하지만 다시금 자신들의 삶에 있어서 고통과 고난이 존재하고 있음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이죠. 분명히 인류 역사 가운데 위대한 업적을 남긴 이들의 삶은 고귀하고 특별합니다. 그 업적은 사람들의 삶 가운데 존재하는 그러나 그 업적은 사람들의 삶에 존재하는 근본적인 문제들, 고통과 고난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못하였다는 것이죠. 100년 전에 존재했던 사람들도 똑같이 그 문제를 위해서 투쟁하고 싸웠습니다. 하지만 지금 1000년 전에 존재했던 사람들이라고 그 문제에 대해서 싸우지 않았을까요? 똑같이 싸웠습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가 마주하고 있는 어려움과 고통은 늘 존재를 해왔다라는 것이죠. 세계적으로 뛰어난 의사나 과학자들은 자신의 노력과 발견으로 사람들의 삶을 윤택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아인슈타인이라고 하는 과학자는 누구도 발견하지 못한 상대성 이론을 발견하였고, 뉴턴이라고 하는 사람은 만유인력이라고 하는 법칙을 발견하였지만 위대한 발견이 사람들을 구원해주지는 못했다라는 것이죠.
동시에 더욱 발전된 과학기술과 생명연장의 꿈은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제공하는 동시에 더욱 많은 사람들을 죽일 수 있는 기술 또한 함께 개발해왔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세상을 살려보겠다라고 말을 하며 민중의 삶을 돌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나왔던 수많은 사람들을 마주하고 있지만 이 사람 저 사람 바꿔보기도 하고 다른 사람으로 교체해보기도 하고 이 사람 저 사람에게 기대를 걸어보기도 했지만 잠시 잠깐 좋아진 것처럼 보일지는 몰라도 근본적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지 않고 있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예전에 친구들하고 학교에 다닐 때 했었던 이야기가 있어요. 야, 예수님이 이 땅 위에서 대통령 하면은 세상 살기 좀 편해지지 않을까? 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와서 이 나라 좀 다스려주면은 뭔가 좀 지금보다는 살기 좋아지지 않을까? 라는 이야기를 농담 반 진담 반으로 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요, 이 세상의 혁명가로, 사회운동가로, 질병을 치료하는 사람으로, 예언이나 복을 주는 사람으로 오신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슬퍼하며 죄 가운데 거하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서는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기에 이 땅 위에 오신 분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의 뜻이 그가 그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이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때로 주님의 이름을 외치면서 슈퍼맨과 같이 나에게 찾아오실 그 주님을 기대할 때가 많이 있어요. 무너지는 빌딩을 한 손으로 들어 날리고 그리고 물에 빠진 사람을 날아가서 구해주는 그러한 이름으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 이름을 외치며 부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의 이름은 그런 이름이 아니죠. 그 이름은 그들의 백성을 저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삶에 나타난 문제들이 해결됨을 구하기에 앞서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것이 단순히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금 회복해 새롭게 만들어주는 그 이름을 내가 찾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지고 있는 그 믿음 안에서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는 근본적인 죄의 문제를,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그 이름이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은 바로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그 이름이죠. 임마누엘. 우리가 말씀 가운데 바라보게 될 때 임마누엘의 하나님, 임마누엘의 예수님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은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이 땅 위에 보내신 메시아의 이름은 자기 백성을 저희의 죄에서 구원할 자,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과 동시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라고 하는 임마누엘, 그 두 가지를 함께 말씀하고 계십니다. 두 이름 사이에는 어떠한 관계성이 있을까요? 마태복음 1장 22절과 23절에 나타나는 그 말씀은 이사야 7장 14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신 그 말씀을 가지고 돌아온 이야기입니다. 이사야서 7장 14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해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이 자신의 피조물인 인간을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는지를 바라보게 되죠. 이사야 선지자 예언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사랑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그로부터 수천 년이 지나서 이제 이사야의 말씀이 잊혀질 만도 할 만한 무렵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그분의 탄생을 이야기하시며 똑같은 말씀을 그들에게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22절과 23절에서도 하나님은 그 말씀을 잊지 않고 계심을 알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향한 그 말씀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우리는 많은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잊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의 삶이 고난 가운데 있거나 어려움 가운데 처하게 될 때 하나님을 잊고 살아가게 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신가? 이렇게 생각을 하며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고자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바벨론 제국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 있을 때에도, 그리고 지금 로마의 지배에서 자신들의 백성들이 힘들어하고 있을 때에도 동일하게 임마누엘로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 가운데 보내주고 계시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소망은, 이 말씀은 소망의 말씀이며 또한 축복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완성되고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본문 가운데 발견하게 되죠. 우리가 주님과 함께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하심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죄를 짓고 살아가는 그 인생을 버려두지 않고 함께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주님과 함께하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과도 함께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흔히 천국에 대하여 소망을 가지고 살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며 왜 천국에 대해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까? 라고 하는 그 이유를 물어볼 때 여러 가지 이유를 가지고 와요. 천국 좋은 곳이잖아요. 평화로운 곳이잖아요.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고 질병도 없고 행복한 곳이잖아요. 그곳에 가면은 슬픔도 없고 모든 것이 아름다운 곳이잖아요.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천국에 대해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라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천국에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계신 곳이 천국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의 이름을 바라보며 그 이름을 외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속한 그곳, 그곳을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가 속한 그 공동체를 하나의 작은 천국으로 만들어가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이죠. 행복이 가득한 곳이 천국이 아니라 바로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내가 만나는 그곳이 천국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임마누엘의 이름은 2000년 전 유대 베들레헴 땅에서 멈춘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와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주님을 찾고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기를 원하는 이들을 하나님은 버리지 않으십니다. 이사야서 41장 9절에서 10절에서 하나님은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였도다 하였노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또한 함께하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곳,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마주하며 주님 안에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가 자기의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며 하나님이 죄 가운데서 우리를 버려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안에서 우리를 만나주고 계시다는 것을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땅 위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알고 그 이름을 믿음으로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의 평화와 축복을 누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분신과 같은 그 아들을 보내주셨을 때 우리는 그분을 무엇이라고 불러야 할까 많은 고민을 해야 했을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자신의 아들을 보내실 때 하나님과 동등됨과 같을 정도로 그 위치에 계신 그분을 우리는 과연 무엇이라고 불러야 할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두려워 야훼라고 하는 그 이름, 하나님을 지칭하는 이름이 아니라 모음 기호를 모아서 만든 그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에 대한 경외감을 표출했습니다. 우리가 정말로 두려워하는 임금님이 있다라고 한다면, 무서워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사람의 이름을 입에 담을 수도 없죠. 우리가 정말로 존경하는 그 스승님이나 부모님이나 정말로 내가 존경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분의 이름을 경외하는 마음을 담아서 부를 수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자신의 아들을 보내시며 너희는 내 아들을 이렇게 불러라 라고 그 이름을 알려주십니다. 주님께서는 그 모습으로 우리를 향한 계시를 완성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분의 이름을 감히 우리가 무엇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우리는 감히 그분의 이름을 부르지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나타내 보여주신 그 이름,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하는 그 말씀 안에서 우리는 주님께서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오셨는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생각하고 사랑하고 계시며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단순히 내가 생각하였던 단순하고 편협한 축복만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시는 분이 아니라 믿음의 모습 안에서 내가 주님을 찾고 따를 때 나를 만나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구나. 그 사실을 우리는 마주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 이름 안에 담긴 의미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예수라고 하는 그 이름 안에 담긴 그 의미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가운데 놀라운 하늘의 축복과 은혜를 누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